그런데 말입니다. 충전기를 검색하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는 알아봐야 할 것 같습니다. 혹시 미양 씨나 혜진 씨는 답을 알고 계신지요?
포털 사이트에 검색한다.
그 정도로는 조금 부족한 것 같고 정답도 아닌 것 같고
포털. 아.
네.
아버지 답해 주시겠습니까?
아주 직관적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목적지를 갈 때.
어, 내비게이션.
저요.
저 내비게이션 제가 먼저 들었어요.
아, <laughs>
내비게이션 정답인가요?
네, 정답입니다.
와.
정답입니다. 그러면 그 내비게이션으로 내가 검색한 그곳 충전기 상태도 좀 디테일하게 알 수 있을까요?
아, 진짜.
아.
네, 알 수 있습니다.
우와.
우와!
내비게이션을 통해서 충전기의 위치뿐만 아니라 충전기의 상태 정보, 이를테면 충전 중인지,
오!
우와.
충전 가능한지, 그리고 이게 고장인지 여부에 대한 실시간 정보가 확인이 가능합니다.
와.
유보 앱 어플리케이션에서도 동일한 정보 확인이 가능하고요. 스마트폰 유보 앱으로 검색한 충전기의 위치를 차량의 내비게이션으로 전송하는 기능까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 너무 좋다.
유보 앱을 우리가 설치를 꼭 해야 될 것 같고, 저는 진짜 이 자리에 전기차 구매하기 전에 오기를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진짜 알짜배기 팁을 숨겨들고 계시는 그런 표정이야, 지금.
근데 계실 것 같아요. 네.
네.
뭔가 조금씩 주시는 느낌이거든요, 지금.
그러니까요.
<laughs> 네.
정확하게 찝으셨는데 혹시 미양 씨 마트에 가서 충전하실 때 시간이 얼마나 걸릴 것 같으세요?
편하게 좀 둘러다 보면 뭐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아도 괜찮아요.
맞아. 별로 그렇게, 그죠? 내 일을 하고 있으니까.
음.
그렇죠. 통상적으로 이제 마트에 가서 쇼핑하실 때 두세 시간 정도가 소요될 걸로 예상하고
네네.
그쵸, 그쵸.
있는데요.
2시간.
그럴 때는 완속 충전기로도 충분히 충전이 가능합니다. 이 충전기별 스펙이 좀 낯설으실 텐데 제가 쉽게 계산하는 방법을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야, 이거 필요해요.
와.
공대 남자 같은 매력을 어필하실 수 있게 쓰는 방법인데요.
멋있을 것 같은데요?
50kWh의 배터리 용량을 가진 전기차가 있다고 쳤을 때 이 차를 50kW 충전기로 충전할 경우 1시간이 소요된다고 계산하시면 됩니다.
아,
아, 숫자가 같으니까 1시간.
그렇죠?
저는 문과기 때문에 이렇게 좀.
네.
<laughs>
차량의 배터리 용량을 충전기의 용량으로 나누시면 됩니다. 그러면 1이 나오죠?
아하. 네.
그래서 1시간이 소요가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같은 전기차를 100kW 충전기로 충전하면 얼마나 걸릴까요, 미양 씨?
네. 30분?
정답입니다.
<laughs> 아, 이과.
야, 이거 되게 어색한데 맞췄어요.
왠지 뭐 공대 언니 같은 느낌이 이제
<laughs>
맞습니다.
드는데요.
이렇게 뭐 시간 계산까지 해주시니까 뭐 언제 어디서 어떻게
그쵸.
어떡해.
충전을 해야 되는지가 확실하게 네, 정리가 됩니다.
네.
역시 전기차 아버지.
아, 뭐예요?
네.
아니에요.
네, 칭찬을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한 가지 팁을 더 드리겠습니다.
<laughs>
야, 아까는 막 계속 물어봤었는데
오, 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알아서.
이제는 알아서 하나씩 그냥 던져주시니까 가르쳐주세요.
네.
네.
이런 거 싫어하긴 하는데 전기차 유저들의 이 통상적인 일일 충전량이 100%가 아닙니다.
오.
30에서 40% 충전이 되고요.
이 정도면은 저는 충분히 기꺼이 혼신을 다해 매길 수 있습니다.
네네.
네, 맞아요.
야, 아 근데 개인적으로 굉장히 깜짝깜짝 놀라는 게 어떻게 이부의 아버님은 그 키로수에 딱딱 맞춰가지고 계산을 바로바로 이렇게 brilliant하게 해주시는지.
공대 나오셨나요?
사실 제가 공대를 나오긴 했습니다만
와.
아니 제가 정말 이게 딱 그냥 충전이 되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아요.
맞아요. 지금 저희가 정보 충전을 지금 엄청 하고 있거든요.
네.
완충.
그러면 한번 이걸 테스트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준비되셨어요?
도전!
도전.
<laughs> 네.
도전! 오케이. 문제 내시기 전에 말씀해 주실 게 있으시다고.
생소한 용어가 아마 좀 있으셔서 체감 충전 시간이란 말은 처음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체감 충전 시간.
네네네네.
제가 쇼핑할 때 체감가 이런 건 좀 익숙한데, 체감.
아니, 체감 온도 이런 거.
그렇지, 그렇지.
밥을 아까 먹은 것 같은데 배고프고
안 먹은 것 같아.
그렇죠.
뭐 이런 거랑 비슷하겠죠?
예, 제 증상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이 충전 대기 시간까지 고려한 시간을 충전 체감 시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충전하고 할 일이 없으면 체감 충전이 늘어나는 거고, 충전하고 뭔가를 할 일이 있다라고 하면 체감 충전 시간이 줄어들겠네요?
맞습니다. 정확합니다.
어느 정도 이 정도 이해가 되셨으면 본격적으로 시작을 한번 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문제 나갑니다. 집이나 혹 회사에서 적합한 충전은?
정답!
어우, 빨라.
정답은?
완속. 아닌가요?
완속?
완속?
맞습니다.
오!
우와, 빨라요.
정답!
아, 빨라.
중요한 건 이제 문제 나갑니다.
아, 이제 문제예요?
네. 그렇다면 체감 충전 시간은
잠깐만, 저희 회사가 9 to 6.
<laughs>
8시간?
땡입니다. 틀렸습니다. 왜 틀렸을까요?
아무래도 이 체감 충전 시간이라는 거는 본인이 실제로 느끼는 부분을 의미하기 때문에 결국 충전기를 꼽고 뽑는 시간만
아, 아,
내가 체감하게 되는 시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죠.
그래서 네,
그죠? 우리가 그 잠잘 때 휴대폰 이렇게 충전하는 게 별로 그렇게 충전한다는 시간.
아, 그렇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정답이?
그렇게 생각해 주시는 게 정말 이해가 확실히 되겠어요.
네.
네.
정답은 제로였습니다.
제로, 아.
예. 다음 문제 한번 나가보도록 할게요.
네.
여행 중 휴게소에서 충전을 할 때는 급속으로 충전을 합니다.
급속!
그죠?
<laughs> 네.
네, 우리 급속으로 충전을 해요.
이것도 문제가
자,
이게 문제
아닌가요?
문제를 끝까지 한번 들어봐 주세요.
아니에요.
네.
아, 네.
그렇다면 이때 체감 충전 시간은 어떻게 될까요?
정답!
정답은?
1시간 이내.
아!
30분인가?
아, 제로!
그래서 체감 시간이 제로!
제로!
정답은요?
정답입니다.
정답! 와! 야, 미양 씨가 결국 한 건 했네요.
제로, 제로. 한 번 틀리더니, 아, 맞아요.
네.
아,
오.
앞서서 이제 설명드린 내용들을 종합해 보시면 이 충전에 걸리는 시간을 따로 할애할 필요가 없겠다.
맞아요.
잘만 계획을 하면 체감 충전 시간을 제로화 시킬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아마 드실 겁니다.
음,
실질적으로 이 체감 충전 시간이 그렇게 길지 않다라는 거, 짧다라는 거를 우리가 또 이렇게 오늘 알고 또 배웠습니다.
안 타는 거죠. 맞아요.
충전기가 그리고 굉장히 아직도 부족한 게 아니냐라는 생각을 많이 가지실 텐데
네.
네.
현재 전국의 충전기 개수는 16,000기 이상이 이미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오,
주유소 개수가 얼마인지 아시나요?
몰라요.
주유소가 더 많을 것 같은데요?
네.
훨씬 많을 것 같아요.
네, 현재 주유소의 개수가 11,000개소 정도 됩니다.
어?
그래서 네네.
와, 더 많네요. 그럼 충전할 수 있는 곳이?
우와.
이제는 차를 주유하듯이 충전기를 자유롭게 이용하실 수 있는 세상이 왔다.
이야.
와.
이제는 고민 안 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아마도 오늘 다 설명하지 못한 이야기들도 분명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음.
네, 조금 아쉽긴 하네요.
저희도요, 아쉬워요. <laughs>
자, 오늘 어떠셨는지 소감 한 말씀씩 부탁드릴게요.
저는 일단 충전기 설치 때문에 고민을 되게 많이 하고 있었거든요. 그게 싹 해결됐어요.
아, 그러니까 저 역시도 이제 우리 전기차를 구매할 때 충전할 때 어떤 카드를 좀 발급을 받아야 이득인지 이런 포인트들 콕콕 집어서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너무 좋았고요.
<laughs>
오늘 그동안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고 궁금해하셨던 부분을 제가 전기차의 아버지로서 대표로 말할 수 있어서 <laughs> 너무 즐거웠습니다.
네.
고민하지 말고 기아 전기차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영상을 보신 분들 궁금증 좀 해결이 되셨죠? 멋진 전기차 운전자가 되시길 바라겠고요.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함께 외칠까요? All About EV 차징!
차징!